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우리 시편 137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7편 1절부터 끝절 9절까지 말씀인데요. 1절부터 우리 4절까지만 우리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 시편 137편입니다. 이 시편 137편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가지고 가서 지은 시가 또 137편입니다. 이 시는요, 그들이 바벨론이라는 곳에 포로가 되어간 그곳에서의 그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그 지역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아주 생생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시편이 바로 또 137편입니다. 본문에서 시인은요, 지금 장난으로 성전의 노래를 부르라고 계속적으로 바벨론 사람들이 요구를 합니다. 장난 너 한번 노래 한번 불러봐라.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노래를 불러봐라. 성전의 노래를 불러봐라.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요구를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 대신에 에돔과 바벨론의 멸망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아멘. 바벨론에는요, 강이나 운하가 많았어요. 강이나 운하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런 강이나 운하에서 강제적으로 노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강제 노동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 힘든 노동 중에 어쩌다가 그들에게 쉬는 시간이 주어지게 되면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말을 하지 않고 그들이 모두가 강가에 앉아서 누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다 같이 시온을 생각하면서 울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생각하면서 울었던 것 같아요. 그 힘든 노동 중에 어쩌다가 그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 그리웠던 것이죠. 그들이 바벨론 강가에서 통곡하는 이유가 그럼 무엇일까요? 무엇 때문에 그들이 바벨론 강가에서 이렇게 통곡을 하는 것입니까? 만약 그들이 원래부터 그런 노예들이었다면 그렇게 슬퍼하지 않았을 거예요.
원래부터 그들 태생이 노예의 태생이었다면 슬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이 세상에 없는, 다른 곳에는 없는 참으로 소중한 것들을 이들은 많이 가지고 있었고 그 소중한 것들을 아주 많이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중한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다 불타서 없어졌어요. 자기들이 누렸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불타서 없어졌고 그들은 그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원래의 노예가 아니었던 것이죠. 원래는 자기들이 누렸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정말 밑바닥까지 정말 떨어지고 자신의 인생이 내동댕이 쳐지는 그런 모습까지, 그런 자리까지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아깝고 정말 비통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전에 내가 누렸던 것들, 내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것들, 내가 예전에 지내왔던 그 모든 시간들이 너무나 아까웠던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뭐냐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지금 자기가 서 있는 정말 그곳이 마땅히 자신이 서 있어야 하는 원래의 그 위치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마땅히 서 있어야 될 그 위치 가운데, 그 자리 가운데에 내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 이것을 깨닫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지금 마땅히 서 있어야 할 위치가 그러면 어디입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보좌 앞 기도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 기도하는 자리. 하나님께서는요, 주의 백성들을 무엇으로 부르셨습니까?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어요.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제사장 나라로 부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마땅히 있어야 할 곳이 어디겠습니까? 하나님의 보좌, 그곳에서 기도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2절부터 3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아멘. 유다 백성들은 지금 노래를 아주 잘 불렀던 것 같아요. 노래를 아주 잘 불렀던 것 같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유대인 노예들에게 성전을 향해서 부른 노래 중 가운데서 정말 성전에 부른 노래 중에 아무 것이나 하나 부르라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흥을 돋기 위해서 아무거나 하나 불러라. 그러면 우리가 우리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노예를 부리는 자들이 노예들에게 노래를 부르라 하면 까라면 까야 되겠죠. 쉽게 말하면 노예들이잖아요. 당연히 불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대인 노예들은요, 모두가 바벨론 사람들이 부르라고 하는 그 노래를 모두 거부했어요.
부르라고 하는 성전을 향한 성전에 대한 노래를 이들은 다 거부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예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 놓은 거예요. 버드나무에 걸어놓고 절대로 바벨론 사람들을 위하여서 노래를 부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 우리 계속 4절 말씀 볼까요? 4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아멘. 유대인 포로들이 바벨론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은 다 들어줬어요. 지금까지 다 들어줬어요. 땅을 파라면 땅을 팠고, 나무를 베라면 나무를 베었고, 나무를 옮기라면 옮기고, 물을 퍼내는 다 퍼냈습니다. 돌을 옮기라면 다 옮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절대로 복종하지 않았던 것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께 불러야 될 그 찬송을 바벨론 사람들이 자신들의 흥을 돋기 위해서 부르라고 할 때에는 아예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놓고 절대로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절대로 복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요, 오히려 이만큼 하나님을 높이지 않았어요. 이 정도 자신의 신앙을 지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정반대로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을 때 어땠습니까? 거기에서 우상을 섬기고 다른 신들을 섬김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던 사람들이에요. 이 정도로 뭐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내가 흥을 돋기 위해서 성전을 향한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 이런 결단이 없었단 말이에요. 여호와의 이름을 지키겠다, 명예를 지키겠다, 신앙을 지키겠다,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모든 것을 다 잃고 나니까, 자신들이 누렸던 모든 것들을 다 잃고 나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었습니다. 자신들이 누렸던 것도 모든 것도 다 잃고 나니까 자신의 인생이 밑바닥까지 내동댕이 쳐져 보니까 이제 자신에게 남은 것 하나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노예의 주인이 하라는 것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노예를 죽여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이름의 명예를 지키기 위하여서, 하나 남은 신앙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목숨을 걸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 사람들이 아무리 그들을 고통스럽게 하여도 이 바벨론 사람들 앞에서는 하나님의 노래를 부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온 유다 백성들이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그들에게 있어서 이 예루살렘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시 그들이 돌아가야 할 목적지였고 목표였습니다.
그들이 다시 돌아가야 될 목표. 우리 계속해서 5절부터 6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실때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아멘. 아마도 이 시를 지은 성도는요, 이 수금을 갖다가 너무나 잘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말로 표현하면 수금에 대한 달인 정도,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의 오른손에 그 수금을 타는 재주는요, 바벨론에 와서도 녹슬지 않았고, 그리고 바벨론 전체에서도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손재주보다 더 예루살렘을 사랑했어요. 예루살렘을. 이것을 보면 이거 비슷한 인물이 있습니다. 어떤 인물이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쇼팽. 쇼팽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자신의 조국을 떠날 때에 자신의 조국을 잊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조국에서 흙을 한 줌을 주워가지고 자신의 조국을 떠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날마다 자신의 조국 폴란드를 그리워했잖아요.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수금의 달인이었던 이 바벨론 전체에서도 유명한 이 사람이 언제나 그 예루살렘을 잊지 않고 있었어요. 자신이 떠나왔던 그 예루살렘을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즉 자신의 이 재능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사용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정말 바벨론 사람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흥을 돋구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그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자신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주신 이 은사를 사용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요, 노래에도 아주 명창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부른 어떤 노래보다도 예루살렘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루살렘은요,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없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흘러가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요, 병든 영혼을 고치고 낙심한 영혼을 소생시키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찬송이 있었습니다. 이 찬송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대답이었어요. 감사의 찬송이 그 자리 가운데 넘쳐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면 그들은 바로 그 노래로서 화답을 했던 것입니다. 노래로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화답을 하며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는 감동과 영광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 세상 어느 곳에도 없는 거예요. 오직 예루살렘에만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봅시다, 여러분. 구약의 예루살렘은 바로 신약의 우리들의 교회인 것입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바로 구약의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는 어떻습니까? 이 성전은 바로 성령의 능력이 흘러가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서 고이는 실로암의 연못과 같은 곳이 바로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고 우리 정관운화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여기에 와서 예수님이 바르신 흙으로서 씻음을 받을 때에 볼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하게 되는 것이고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진정한 찬양하는 그냥 찬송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오늘 하루 또 연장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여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자로 삼아 주신 것에 대해서, 나를 구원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에 대해서 이 모든 은혜의 사랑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주의 영광이 드러나는 곳이 바로 이 주의 또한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지금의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자리에서도 교회와 멀어져서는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주의 성전을 그리워하고 즐거워하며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에서 우리 모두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교회를 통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각자 개개인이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흘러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주의 성전, 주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정관운화교회를 여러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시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주의 성전이고 이 시대에 바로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이 바로 선포되어 있는 이 교회에 있으면요, 거의 대부분의 마귀의 시험은요 저절로 넘어가 버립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주님은 무엇이든지 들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디에서? 교회에 모여서 주의 성전에 모여서 합심하여서 기도할 때에. 그래서 우리가 있어야 될 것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기도의 자리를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아마도 예루살렘의 또한 멸망은요, 그 다음 보면 이 예루살렘 멸망은 에돔 족속과 바벨론 족속과의 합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에돔과 바벨론. 자, 에돔이 적극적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바벨론 혼자가 아니라 에돔이 적극적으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도왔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포로가 되어온 곳에서도 그래서 에돔 사람들이 자신들이 벌였던 그 악랄한 짓을 잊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볼까요? 7절입니다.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자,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이 와가지고 노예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어떻습니까? 지금 에돔 사람들을 욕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저질렀던 악한 짓을 잊지 않고 있어요. 에돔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에 제일 먼저 성에 기어 올랐습니다. 예루살렘 성 기어 올랐고, 그리고 그 위에서 무엇을 외쳤습니까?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에까지 다 헐어버리라 라고 하면서 예루살렘의 파괴를 선동했던 그 족속이 바로 에돔 족속이었습니다. 또 유다 백성들을 사로잡았지 않습니까? 사로잡아가지고 세계의 먼 곳까지 노예로 팔아버린 족속이 바로 에돔 족속이었어요. 사실 유다 백성들을 이산가족이 되도록 한 것이 바로 에돔 사람들이었습니다. 에돔 사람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은 결코 에돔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들이 부르는 노래 속에는요, 에돔 사람들의 악한 행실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말씀이에요. 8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아마도 바벨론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면서 어린아이들을 반석에 메어치면서 죽였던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 들어가 바위 같은 데 내리치면서 그렇게 죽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바벨론이 행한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너희들이 행한 그대로 받아라. 갚아주실 것이다. 바벨론 사람들은요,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확실히 지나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많이, 많이 있었어요. 지나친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성전에 난입해가지고 성전 가운데 불을 질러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시킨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쉽게 말하면 지금 우리 이 지구상을, 지구에 있는 나라들 가운데서 자신들의 나라가 이 지구의 경찰이라고 스스로 말하는 국가가 있습니다. 그 국가가 어디입니까? 미국이잖아요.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래서 이 지구상에 있는 나라 가운데 스스로 경찰이라고 자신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지구상에 있는 어떤 문제들 가운데에서 자신들이 항상 거기서 개입을 하고 거기서 중간 역할을 하고 자신을 공격을 하고 잡아가고 그런 역할들을 지금 미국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당시에 미국의 역할을 했던 민족이 누구냐면 바로 바벨론이었습니다. 바벨론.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을 가나안 땅을 지키는 경찰로 생각하신 것이, 쉽게 말하면 가나안 땅을 지키는 경찰로 생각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유다 백성들은 지금 왜 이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까? 왜 이들이 멸망당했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그들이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너희들이 나의 계명을 지키고 내 뜻대로 행하면 자녀 손손 천대 이르기까지 하나님 은혜 축복을 주시겠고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 언약을 하셨는데 만약에 너희들이 이걸 지키지 않으면 분명히 심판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뭐 어떻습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려 버렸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시켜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과의 언약이 파괴되었다면 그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거주하고 있는 것, 이거는 뭡니까? 불법으로 점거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법적으로 합당하게 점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불법으로 지금 점거하고 있는 거예요. 불법으로. 불법 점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경찰이 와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만 잡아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불법을 행하는 자들만 잡아가면 되는데 그들이 뭐 집까지 불지를 필요가 있습니까? 경찰이? 집까지 그들의 집까지 불지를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예루살렘을 정복하면서 하나님께서 시키지 않는 바로 그 성전에 난입하고 성 전체를 갖다가 예루살렘 성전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 전체를 불질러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돌에 메어쳐서 죽였어요. 아주 잔인하게 죽였습니다. 더 많은 고통을 부모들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자신들의 어린 자녀들이 그들의 손에 잡혀서 반석에서 내를 치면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그 부모들이 보았을 때에 그 부모들이 얼마나 고통 가운데 빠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주신 사명은요, 그냥 범죄한 유대인들만 붙들어가면 되는 것이었어요. 불법 점거하는 자들을 갖다가 화해시켜가지고 그들을 끌고 자신의 나라 바벨론으로 끌고 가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너무나 지나칠 정도로 유다 백성들을 비참하게 멸망을 시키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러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죠? 유다 백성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사람들에게 그 성을 빼앗기고 집들을 다 약탈당했지만 결국 그들은 무엇입니까? 살아남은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은 살아남은 것. 즉 이 세상의 어떤 시련도요, 이스라엘 갖다가 이스라엘 민족들을 완전히 멸종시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것을 다 잃고 포로된 그곳에서 오히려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그들은 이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에 대한 신앙만큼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바벨론 사람들이 자신들의 흥을 위해서 자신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한번 불러봐라, 그 노래가 계속적으로 그렇게 해도 그들은 목숨을 걸고 그 노래를, 그 찬양을 부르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어떠세요? 이 137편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보면요, 이 내용을 보면 어떻게 볼 때는 정치적인 저항적인 그런 시적으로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런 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신감을 되찾고 죄에 대해서 저항하는 시가 바로 시편 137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에돔과 바벨론을 저주하고 있지만 단지 이들이 에돔과 바벨론을 미워해서 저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바른 길에서 얼마나 멀리 떠나 있었는지 깨달은 거예요. 자신들이 있어야 될 자리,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서 자신들을 불렀는데, 그렇다면 자신들은 어디에 있어야 되고 성전 가운데에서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자신들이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자신들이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었는지에 대해서 떠나 있는지 깨달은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지금과 같은 입장을 고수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멸망할 죄만 잔뜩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재산이 많고 군사적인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이 바벨론이나 그 민족이 착각하고 있지만 이미 그들에게 멸망은 정해진 것이고 이제는 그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이 준비되어져 있는 거예요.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노예 상태에서 볼 때는 바벨론의 민족이 아주 강해 보이고 잘 사는 것 같지만 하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사람의 외모를 보지 말고 신앙의 눈으로서 모든 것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멸망의 길을 부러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멸망의 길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멸망의 길을 부러워하는 것 자체가 망하는 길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 걸 막 누리면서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면서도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들에는 곧 멸망이고 심판이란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절대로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예배고 하나님 앞에 특권이라는 것이죠. 내 감정이 어떤 건 저런 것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감정이 내가 있다 할 때 어떻게 속상하다 할지라도 내 마음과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나이가 힘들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거룩한 나를 불러주셨다면 내가 지켜야 될 자리가 어디겠습니까? 예배의 자리입니다. 기도의 자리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저와 여러분 주신 특권의 자리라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복을 잃어버린다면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것. 교만하거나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이 귀중한 복들을 거둬가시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늘 소중하게 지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감정 내밀지 마십시오. 내가 속상해서 기도의 자리 나오지 않는다. 내 마음에 이런 불만이 있고 저런 불만이 있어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 이래가지고 그냥 형식적으로 와서 앉아있는다. 그렇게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것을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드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땅히 우리가 이 성전 안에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그 은혜를 붙들고 귀한 성전, 귀한 교회를 더욱더 사모하며 귀한 자리 가운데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